인스페이스 티비.
안녕하세요. 공장 창고 전문 인스페이스 공간부동산입니다. 경기도 광주 곤지암의 대형 물류창고를 임대합니다. 넓은 마당을 보유하고 있는 창고시설로 모든 대형 차량 사십 피트 트레일러 진출입, 회차까지 편리한 곳입니다. 곤지암 아이씨 십 분 이내 거리이며 경충대로 인근으로 물류 이동하시기 좋습니다. 도크시설로 물류 작업 편리하게 가능합니다. 실내 창고의 높이는 팔 미터입니다. 높은 층고로 다단 적재 가능하며 보시는 바와 같이 랙시설 설치하셔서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사무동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 초기 비용 절감하여 사무 업무 공간도 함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변 민원 소지 없는 곳으로 새벽 작업, 야간 작업도 자유로운 위치입니다. 빠른 입주 가능하니 자세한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